네, 이제 시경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인식을 한- 했는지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자 이전에는 시경을 어떻게 인식을 했을까요? 네, 어, 시경의 원래 뜻 그대로 받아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시경 작품의 내용, 그러니까 자기 감정이나 생각을 읊었다라고, 어, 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례나 정치, 외교 활동에 있어 간접적인 의사표현 수단이 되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자 이전에는 어, 문학의 어떤 문학적인 그런 성격을 보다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쪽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예. 어, 그런데 공자가 어, 시경을 어, 편집하면서, 그러니까 어, 시경에 대해서 어, 공자의 생각을 어, 위주로 해서 시경을 어, 집대성하면서 조금 다르게 이제 시경에 대한 인식이 어, 확립되기 시작합니다. 예, 공자 같은 경우에는 역시 유가를 확립했고 어, 인본주의를 기준으로 해서 문학성을 정의를 한다고 어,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시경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의 마음이나 성정을 함양시켜주고 인간을 올바르게 이해, 이해시켜주는 그런 경전이라고 공자는 인식을 했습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들한테 이런 인식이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되겠지요. 어, 이뿐만 아니라 공자는 사실상 시경을 거의 어, 만물사전 그런 식으로 어, 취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경을 통해서 지식이나 지혜를 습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정치와 외교에도 큰 도움을 주는 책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시경을 보는 공자의 인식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시경을 보는 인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다음 차트에서 보겠습니다. 전국시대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순자와 예, 어, 순자 등의 맹자, 순자 등의 유학 어, 관련된 어, 제자백가 중에서도 특히 이런 사람들의 예, 학파들이 어, 전성기를 이루면서 유학이 극히 성행하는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시경을 더욱더 경전으로 존중하게 되, 됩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시경을 자기 논리의 근거로 삼아서 저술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서양에서 성경이 차지하는 그러한 어, 지위를 방불케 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다 보니 폐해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떤 것입니까? 시경이 전부다 라는 주장을 하는 것과 다름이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새로운 형태의 시가가 등장, 등장하거나 그런 것을 창작하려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예, 그런 것을 못하게 하죠. 어, 예, 못하게 하고 방해하는 그런 실제로 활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전국시대까지 이렇게 음, 어, 시경은 어, 경전으로서 위치를 확고히 하게 되고 한나라에서는 조금 다른 양상이 펼쳐지게 됩니다. 한나라에서는 어, 시경이 본격적으로 사대부들에 의해서 읽혀지고 연구되어지는 텍스트로 예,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서한에서 어, 여러 사람들이 노, 노나라의 사람들, 제나라의 사람들, 한나라의 사람들이 각기 시경을 자기만의 어, 관점으로 해석을 하게 되어서 이것을 우리는 삼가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시경을 빌어서 그 사람들은 그 시대의 정치 원리를 설명하게 되는 이런 현상이 있게 되고 우리는 이것을 삼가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삼가시도 어, 유학의 어, 연장선상에 있었기 때문에 유가적인 어떤 그런 활동의 연관, 어, 연장선상에 있었습니다. 어, 원래 시경의 작품을 보면 조금 뒤에 보시겠는데요. 어, 사람의 감정을 토로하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대부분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본뜻에 어긋난 억지 해설, 윤리적인 해설을 들이다대게 되는 이런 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삼가시는 나중에 어, 삼가시하고 비슷한 형태 중에서 모시라고 있는데요. 어, 서한 초에 모공이 전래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시, 삼가시의 어떤 일종의 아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것을 동한의 정현이 보충해서 어, 여기에다가 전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최근까지 이어지는 어, 시경의 원형, 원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전, 한자로 되어 있는 저 전, 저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덧붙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말, 자기의 평을 붙여서 주석을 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모시의 문제점은 삼가시의 문제점을 그대로 답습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경전을 해석하는 듯이 예, 시경의 작품들을 해석을 해서 모든 시들을 윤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이것이 나중에 모든 어, 시 속에 일어나는 그런 어, 어떤 인물들의 행위들을 정치적인 알레고리로 보게 됩니다. 이제 이 우리 주교재에서는 구풍, 열다섯 개의 풍에서 어, 다뤄지고 있는 예, 여러 어, 네, 어, 시경 그 작품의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정치적인 알레고리로 읽혀지고 있는지 다루고 있는데, 예, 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예. 그리고 다음 차트에서 예, 시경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시경은 총 삼백오 편으로 이루어졌지요. 이 시경은 풍, 아, 송 이렇게 세 가지 장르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국풍은, 국풍은, 예, 국풍은 백육십 편이었고, 대하는 소화, 어, 소, 아, 아는 소화와 대화로, 대하로 나뉘어지는데요. 소화가 칠십사 편, 대하가 삼십일 편입니다. 그리고 송 작품이 예, 사십 편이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풍화송은 과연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한자를 보셔야 되겠습니다. 풍자는 저렇습니다. 예, 어떤 어떤 풍, 어떤 어떤 풍 할 때 그 풍입니다. 그쵸? 예. 그리고 아자는 무슨 아자입니까? 우아하다 할 때 아자입니다. 그리고 송자는 무슨 송자입니까? 예, 송덕을 기리다, 찬송가 할 때 찬송, 그 송자입니다. 예. 어, 그래서 풍자는 어, 민간 가사에서 유, 어, 유행, 아, 민간에서 유행, 유행하는 그 유행가풍의 노래. 예, 그게 이제 풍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민요, 가요가 이제 주를 이루게 되겠고요. 남녀의 정을 주제로 한 민가들이다, 민가 작품들이다. 이렇게 해석을, 어, 이렇게 알고 어, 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는 무엇입니까? 우아한 노래라는 거죠. 우아한 노래는 어디서 불렀습니까? 예, 궁에서 했죠. 그죠? 예, 궁궐에서 어, 여러 행사가 있습니다. 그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예, 같이 나오는 음악이 되겠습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어, 풍에 비해서 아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형식적, 교훈적, 서사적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송은 어떻습니까? 송은 예, 어, 중간에 어떤 어, 예, 량치차오 그리고 왕고웨이 같은 경우에는 춤으로 형용하는 음악이라는 그런 예, 정의를 내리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이 우리 주계저의 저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데 예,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인가 하면은 음악이었습니다. 이것도 음악이었어요. 그리고 음악은 음악인데 무슨 음악이냐? 송, 왕을 칭송하는 그런 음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어, 조금 예, 낯간지러운 그런 가사를 포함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임금 만세 뭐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시경이 어떤 내용인지를 어, 얘기를 했고요. 이 다음에 예, 시경 작품들이 과연 어떤 작품들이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예, 바로 다음 차트.